예, 예.
다르겠습니다만 야, 이 엄청난 파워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왼쪽 높게 떴습니다. 홈런 부분 단독 1위 2-2 몸쪽에 야, 이 풀카운트 승부 6구 결국 낮게 들어가면서 볼넷.
아, 지금 잘 들어갔어요. 예. 자,
집에 홈런 2개를 남겨놓고 있는 김하성. 1구 붙여납니다. 3루수 황재균 그대로 베이스 찍으면서 이닝은 네.
예.
뭐 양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지금 한 점 차.
피칭을 오늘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민이.
네. 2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김규민 바운드 볼. 1-2의 카운트입니다. 몸쪽 공의 바운드 볼 헛스윙이고요. 낫아웃 상황에서 나타나는 모습들이 있는데요. 자, 김규민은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원아웃. 자, 타석에 7 2타수 2안타에 김혜성입니다.
빠른 공을 많이 던지는, 또 빠른 공을 즐겨 던지는 투수들의 이 습성, 패턴, 그 볼을 던지다 보면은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스태미나가 좀 떨어지기 마련이고요.
그렇죠. 오른쪽입니다. 분명히 계산을 좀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2-2 유격수 쪽으로 갑니다. 심우준 빠른 송구 1루 세이프.
그리고 있는 팜에서 또 다른 선수들이 아마 또 나올 겁니다.
예. 예.
예. 원체 또 케이스가 많죠.
아. 예.
보시면은. 네.
바깥쪽으로 하나 빼보. 1-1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1루수 잡아서 유격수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있을지.
예. 25경기 24번의 선발이 있었고요. 139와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점은 5.16, 지금 7점대인데 아, 뭐 어떠한 문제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최근에는 그렇기 때문에 구원으로도 한 차례 올렸다가 다시 최근 1번 타자 서건창의 타석이고요. 1-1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네.
145km.
위력이 있는 볼을 하나 구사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1-2에서 볼 하나 빠집니다.
투 스트라이크를
에서 3경기 2패가 있고요. 8.25의 평균 자책점. 키움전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첫 타자 서건창에게 스윙.
공으로 떨어지는 각도를 또 구사를 하는 슬라이더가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큰 위력을 또 발휘하는 거죠.
예. 그렇죠. 7경기, 오늘 경기 포함해서 7경기 안에 200안타를 넘어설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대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참 한 두 경기 2연전에 나오는 타율인데 지금 월간 타율이
네.
사회인 야구에서 나오는 타율 아니에요?
<laughs> 정말
내심 같이 지켜볼 것 같은데. 스트라이크 2의 카운트입니다. 때렸습니다. 1루수 물러서면서 잡았습니다. 투수 베이스 커버 1루에서 아웃됐습니다. 이정후의 첫 후반기 특히나 또 구원으로도 한 차례 키움전 바로 직전 15차전 경기에서 두 번째
내렸기 때문에 사실 좀 걱정을 좀 했거든요.
예.
여러 가지 그 이유들을 갖자
비가 그쳤어요. 타석에 제리 샌즈입니다. 오늘 3번 타자 자리에 이름을 올렸고요. 최근에 지금 예.
거예요. 예.
오늘의 샌즈가 3번 타수에 자리를 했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김민의 4구째 바깥쪽 코스.
샌즈 박병호 뭐 확실히
김민에게 만루 홈런의 기억도 있습니다. 샌즈가 김민 선수와의 1차전
경기를 펼쳤다는 게 예.
예. 풀카운트 승부. 바깥쪽 빠졌습니다. 볼넷. 이 샌즈 선수가 최근에 타격한 활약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6년 연속 또 100타점에 6타점을 남겨놓고 있는 6년 연속 30호 홈런의 주인공이고요. 3루 땅볼 황재균이 잡았습니다. 1루 송구하면서 3아웃. 자, 이렇게 먼저 올려놨고요. 이제 키움 히어로즈의 2회 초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김하성인데요. 초구를 때렸습니다. 내야에 높게 떴습니다. 오태곤.
특히 수비에 있어서는 김규민 선수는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는 과감하게 이제 야,
예. 아, 1루수 오태곤 잘 잡았습니다. 투수 베이스 커버.
수비 코치 두 분은 계속 그냥 지켜보고 감독님은 지금 박수를 치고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예.
아, 박격수 코치 더 이상 나올 게 없을 것 같은데요.
감독님은 만족했는데.
예.
<laughs> 네.
최상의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이번엔 1, 2간 쪽 뚫어냈습니다. 김혜성의 안타. 오늘은 8번 타자 임병호. 1구는 높게 들어갔습니다. 원볼. 이번 주 6타수 1안타의 임병호. 주자는 뛰었고요. 타구는 내야를 건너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찬스를 2회 초에 맞이했습니다. 1루주자 2루. 자, 중간 커트. 장점을 최대한 살려주는 거죠.
그렇죠.
네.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
예. 2구 헛스윙 1-1.
있지만 이진영 선수는 타격의 정확성이 돋보이는 또 선수니까.
예. 파울. 까지도 가능한 게 바로 키움이에요. 1-2. 멈췄고 파울이.
올 시즌 끝나고 FA니까 뭐 눈독을 들이는 팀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그럼요.
예.
바깥쪽.
지금.
네.
주자는 3루 2루입니다. 2-2 떨어지는 공 찾아왔는데 더 이상 실점은 없었습니다. 2-2 다시 한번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는
가지고서 이제 공략을 해야 된단 말이죠.
예. 떨어지는 슬라이더인데요. 스윙! 낫아웃 상황에서 1루에 송구하면서 3아웃이 만들어졌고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타순이 한 바퀴 돌면서 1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1구부터 나갑니다. 파울입니다. 2루수 리드오프 서건창 1루 쪽 페어볼 투수 베이스 커버 1루에 아웃됩니다. 오늘 김민 선발 투수가
바빠요. 나와서 베이스 커버를 가더라도 아웃 처리만 되면은 뭐 몇 번이고 상관이 없죠.
아유, 그럼요. 첫 타석에 이정후 선수는 1루 땅볼이었었고요. 자, 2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이 산술적으로 7경기 오늘
가능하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
1-2 잡아당깁니다. 이제 경기당 이제 두 개씩은 쳐야 되는 건데 뭐 4타수 4안타를 때렸었던 뭐 지난주 금요일 경기도 있었고요. 어제 경기는 3타수 1안타 LG전이었어요.
발굴이 됐잖아요.
예. 1-2 이정후의 타구가 떴습니다. 자, 유격수 심우준 외야 쪽으로 이동해서 잡아냈습니다. 오늘 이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이제 KBO 리그 신인은 아닙니다만 샌즈의 타구입니다. 좌중간 쪽으로 뻗어나갑니다. 중견수 슬라이딩! 박병호 선수가 4번 타자 선두 타자입니다. 1구는 몸쪽입니다.
그러니까 박병호 선수도 장타보다는 출루에 아마 생각을 할 겁니다. 출루 쪽을.
예.
잔플레이들을 굉장히 잘하는 선수예요.
아, 네.
그러니까 야구의 이해도가 굉장히 높
선수군요. 개인 성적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지금 상황에 맞는 플레이를 해준다는 이야기인데요. 뒤로 가는
뭐 90% 이상 자리 잡고 있어요. 그거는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고요.
예. 박병호의 타구입니다. 오른쪽 타구 어디까지 담장을 네.
였는데 이게 약간 밀렸단 말이에요.
네.
이걸 힘으로 이겨냅니다.
예.
네.
한 거잖아요.
그렇죠.
퍼 올려서 잡아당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타석에는 시즌 32호 홈런, 현재 리그에서 30개 이상의 홈런을 터뜨리는 유일한 선수.
수 없는 그런 홈런을 또 만들어냈어요.
6년 연속 30호 홈런은 이승엽 선수 이후에 김하성입니다. 2-2 몸쪽에 높은 공이 들어가면서 김하성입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3루수 황재균이 잡았습니다. 1루 송구.
맞은 타구는 똑바로 올바르게 쭉 뻗어 나가는 건데 지금은 휘어서 홈런이 되는 거예요. 휘어져서.
예.
예.
타석의 김규민 선수인데요. 1루수 오태.
갑작스럽게 집중력이 확 무너지면서 볼넷을 남발한다든지 연속된 실책이 나온다든지 이런 경기지만 바로 이제 2사를 만들어 지금 냈단 말이죠.
예.
김민이.
그렇죠.
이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시 또 선발 전환하면서 그 경기에서도 이제 2이닝 4이닝 긴 이닝은 아니었었습니다. 오늘 실점 한 점은
그러니까 굉장히 출발이 좋은 거죠.
그렇죠.
네.
타석에 김혜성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뒤로 이동 잡지 못했습니다. 뒤로 빠집니다. 자, 강백호 우익수 키를 넘기는 안타가 됐습니다. 안치홍 해설위원이기 때문에 이 첫발 스타트에 대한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아실 텐데 타석에 이제 임병욱 선수입니다.
네.
선발 싸움이죠.
그렇죠. 네.
임병욱입니다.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자, 2루 주자 3루 돌았습니다. 홈까지 옵니다. 홈까지. 길 바쁜 KT 위즈 역전을 허용한 상황이 됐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 9번 타자 이지영입니다.
투구 개수도 결국은 계속 지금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예. 2구 내야를 넘어서 중견수 다시 한번.
와, 음악은 거의 안 나오는 곳이 없죠.
그렇죠.
네.
가장 또 분위기를 이렇게 뜨겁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선발 투수는 박병호에게 홈런 이후에 또 김혜성, 임병욱 선수에게 연속 안타로 현재까지 2점의 실점.
한 팀도 있고.
네.
하지만 지금 뭐 실점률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언제든지 뭐 역전하고 있는데 김민 투수는 계속 지금 변화구를 구사하고 변화구를 기다리고 있으면은 빠른 볼을 또 던지고 있고 계속 역어요.
예. 네.
아마 성호정 선수는 아, 오늘이 이런 날이구나라는 거를 알 겁니다.
네. 이정호 2번 타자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그렇죠.
안타 4개 치는 날이고. 예.
예.
투볼의 카운트 이정후입니다.
스트라이크 기록인데 정말.
네.
예.
200안타를 목표로 하고 있는 이정후. 잡아당긴 타구 1루수 오태곤!
야, 오태곤.
오태곤이 또 하나의 안타를 막.
예.
아직 이제 경기는 남아 있어요.
네. 예. 오늘 9월 14일 토요일.
네. 투아웃입니다. 타석에는 사실 샌즈의 올 시즌 홈런 페이스가 굉장히 좋았었죠.
맞습니다.
최근에 좀 주춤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1-1입니다. 떨어지는 공입니다. 배트 돌자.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 그래도 보라스 사단의 계약 3볼 1 스트라이크.
샌즈 스윙.
선수들이 많이 지금 발굴이 되고 있으니까.
예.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몸쪽 볼 이어 홈런을 솔로포로 장식했던 박병호. 투아웃 1루 몸쪽으로 갑니다. 1구 빠집니다. 원볼. 8월 27일 경기였었는데 한화전. 원볼. 2구 높게 들어갑니다. 투볼. 투볼의 카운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